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갈보리 언덕 위에 처절하게 죽음을 맛보시고 그리고 이제 무덤에 들어가시는 날입니다. 참 우리가 고난 주간 가운데 가장 예수님 깊이 있게 묵상하는 그런 날인데요. 오늘 저녁에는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성만찬을 대면으로 하게 됩니다. 사실은 평일 같으면, 예년 같으면은 참 우리가 한 주간을 기념하면서 또 이 고난 주간, 또 성금요일 다 나와서 함께 하는데 이렇게 팬데믹 때문에 많은 제한을 두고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특별히 대면으로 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성만찬 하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녁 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다 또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2021년 전국 한인연합감리교회 특새 4월 2일 말씀을 전할 달라스중앙연합감리교회 이성철 목사입니다. 우리 특새에 지난 40일 동안 열심히 참석한 모든 교회 위에 성도님들 위해 또는 교회를 섬기신 우리 목사님들 주님의 은혜가 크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제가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1절로 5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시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였도다 하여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가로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용을 가지고 신포도주를 머금게 하여 갈대에 꿰어 마시거늘 그 남은 사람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냐 보자 하더라.
예수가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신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 사순절 마지막 보내며 흔히 성금요일이라고 말하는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귀한 자리인데, 오늘 우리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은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이미 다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꾸며낸 얘기거나 또는 신화거나 전설 같은 얘기라면 아마 이 시간 새벽기 참석하는 저와 여러분이 가장 불쌍할 자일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한 것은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심과 연결되어 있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예수의 부활하심과 따로 분리해서 얘기할 수 없습니다. 부활이 없는 죽으심도 문제가 될 것이고 죽으심은 있고 부활이 없다면 이 둘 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도 믿어야 되는 것이고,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역사적 사건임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 누구의 고백이냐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3년 반을 동고동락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을 옥에 가두어 죽게 만드는 행악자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사도 바울이 저렇게 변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변화를 증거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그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걸 빼면 사도 바울의 변화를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었다면 당연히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죽음은 역사적 사건과 동일한 것입니다.
제가 묻고 싶은 게 이것입니다. 저도 제 스스로 묻는 것인데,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역사적 사건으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그 믿는 우리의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서울에 가면 광화문 네거리에 세종대왕의 동상도 있고 이순신 장군의 동상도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승의 얘기가 분명히 역사적 사건이지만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물론 우리에게 애국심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 나도 저렇게 살아야 돼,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지만 한 역사를 흔들어 놓을 만한, 한 나라를 뒤집을 만한 영향력은 없는 거 아닙니까? 역사적 사실에 불구하고. 그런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역사적 사건은 이건 그런 역사적 사건과 다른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건이 정말 역사적 사건이고 그리고 부활하심이 역사적 사건이라면 그 사건을 믿는 우리에게는 믿는 만큼의 삶의 변화된 증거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흔히 십자가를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오래전에 패션이라는 영화 하나 있어서 예수님의 고난당하신 사건만 집중적으로 묘사된 영화가 있었죠. 그걸 보고 많은 분들이 우셨다고 증거했습니다. 제 어린 딸도 함께 학교 가서 함께 학생들하고 보았는데 또 그거 보고 어땠냐 하고 물어봤더니 놀라운 대답을 했습니다. 아빠, 유대인들을 죽이고 싶도록 유대인이 미워요. 그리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을 때마다 눈물이 났어요. 유대인들을 죽이고 싶도록 밉다는 건 좀 잘못된 생각이지만 예수님의 채찍에 맞을 때 눈물이 났다는 건 잘못된 것은 아니죠. 그러나 주님의 고난이, 주님의 고난 때문에 우리가 마음 아픈 것으로만 멈춰버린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역사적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크게 작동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복음 23장 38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면서 때때로 영화의 한 장면에 그런 모습이 나오면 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춰버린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그 빛을 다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은 놀라운 영향력을 우리에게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과 살아나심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만한 쓰나미 같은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그리스도 십자가에 다음과 같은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일 첫 번째, 십자가에는 죄악의 심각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즘은 세상이 너무 악해졌어요. 웬만한 죄는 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여도 여러 명 죽여야 문제가 되지 한두 명 가지고 요즘 문제되는 그런 세상 속에 살다 보니까 우리도 저도 저절로 죄 심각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호등입니다. 구생원의 창시한 윌리엄 부츠 목사님께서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의 눈에 보여지게 됐는데 십자가 예수님이 달려서 신음하고 계시는 그곳에 어떤 사람이 사닥다리를 가지고 올라가더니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더 큰 대못을 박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때 예수님의 고통스러운 얼굴이 윌리엄 부츠 목사님 안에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소리 질렀습니다. 너가 누구야? 썩 내려와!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질하던 사나이가 고개 돌려 윌리엄 부츠 목사님을 보는데 윌리엄 부츠 목사님 기절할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바로 자기를 바라보는 그 사나이의 얼굴이 자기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누가 못 박았습니까? 로마 병정입니까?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는 누굽니까? 물론 못 박은 사람은 로마 병정이지만 예수님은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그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 똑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성금요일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가슴을 치며 내 삶을 돌이켜 보아야 될 얼마나 아프실까라고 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느낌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지만 바로 나에가 있는 내 죄성, 나의 부패성, 나의 죄의 심각성을 놓고 통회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죄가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우리에게 미치는 것인지 그걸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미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죄악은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신다는, 그리고 그 죄 문제를 해결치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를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즘은 너무 죄를 쉽게 생각합니다. 아, 뭐 목사님도 이 정도 죄를 지을걸, 아, 뭐 은혜 받는 장로님도 이 정도 아시겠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에 그런 말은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찾아봐도 그런 말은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심판받고 죽음을 지나 영원한 지옥불에 던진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발가벗겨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살에 찢어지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을 죽으셨다는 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인생이 언제인가 죽음이 끝나거나 죽음 건너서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지옥의 영벌에 받게 된다는 하나님의 경고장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43절로 49절까지 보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불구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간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절룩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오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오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을 치듯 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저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죄는 그냥 I am sorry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 문제 해결되지 아니하면 우리 하나님 죄에 대한 무서운 심판을 하십니다. 심판은 한 번 끝나는 게 아닙니다. 태장 10대 맞고 태장 100대 맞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고통, 영원한 지옥에 거하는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이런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인간의 모습들, 죄의 심각성을 그도 증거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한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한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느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한 번 죽고 영생을 삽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두 번 죽습니다. 한 번 죽고 심판받아 지옥불에 던집니다. 지옥불에 죽는 게 아니라 영원한 고통을 사는 걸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고난당하신 성금요일에 한번 조용히 앉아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거룩함을 입은 하나님의 의로운 사랑을 받은 자이지만 지금도 혹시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하나님만 아는 은밀한 죄가 혹시 없는 것인지, 우리는 공통적으로 사람만 보지 않으면 뭔 일 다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죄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한 것은 아닌 것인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십자가는 죄의 심각성만 얘기할 뿐 아니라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얘기합니다. 누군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은 동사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는 마음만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요한복음 3장 16절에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말씀하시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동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내일도 우리 가운데에 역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깊은 곳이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고, 이 세상에 가장 넓은 것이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고, 이 세상에 가장 높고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에서 나타난 그리스도의 죽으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나요? 우리 다 거의 다 암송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 우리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입니다. 마음만 나타내는 고백이 아닙니다. 입으로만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친히 나타내신 놀라운 사랑의 사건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물론 우리는 그 사랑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달리셨던 독생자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갚을래야 갚을 수 없고 다 헤아릴래 헤아릴 수 없는 신비한 사랑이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은혜를 받아야 될 가장 값지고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세 번째, 십자가는 죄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이 땅에 태어나서 다 이루었다고 말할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겨우 30을 넘어 33년 정도 사신 분이 어떻게 다 이뤘다고 말씀하십니까? 이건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모든 삶의 능력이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인 것이고, 그분의 일하심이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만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 건져낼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죄의 세력을 죽일 수 있습니다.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습니다. 정결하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능력과도 주시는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죄의 심각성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사랑하시는 사람의 행동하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죄의 능력, 우리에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죄의 능력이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9장 14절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죄만 씻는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깨끗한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붙잡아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믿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결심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의 각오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노력은 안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붙잡을 때 십자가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는 힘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성금요일이 어떤 의미로 Good Friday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OM 선교의 총재인 조지 바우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참된 제자의 외적인 표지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가장 중요한 표적은 뭐냐? 하나님을 갈망, 하나님을 섬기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길을 십자가 길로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 길을 열게 주님께서 몸을 찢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로막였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겨졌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한번 성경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래서 십자가가 새로운 삶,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 귀하신 존귀하신 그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귀로 듣고만 있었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제대로 된 반응을 하지 못하고 살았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주님을 향해서 온전히 마음을 드리고 또한 우리가 행동하는 신앙으로 나가야 될 터인데 하나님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주의 십자가 밑에 우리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또 우리가 지었던 모든 죄악들 하나하나를 다 십자가에 못 박게 도와주시옵시고 거듭나고 성화되어서 주님께서 원하는 삶의 발자취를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저희들 간절한 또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의 그 고통, 하나님의 그 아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고 나의 치유가 되고 나의 회복이 되기 원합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 가정과 또 교회와 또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의 치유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그리하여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놀라운 은혜의 강이 흐를 수 있는 귀한 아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게을러졌던 부분이 있다면 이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게 지워진 십자가를 잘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게을러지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을 채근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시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음성처럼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또 오늘 저녁 때 특별히 대면으로 또 성만찬 예식을 하려고 합니다. 주여 함께 나와 또 동참하며 주의 몸과 피에 동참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난받는 모든 아버지 성도님들, 또 물질로 육체적인 질병으로 아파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치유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부탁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